마약사범으로 구속됐던 흑인이 감옥의 변호사가 된 썰. 1989년 미국 플로리다에서 평범한 일상을 보내던 한 남자. 갑자기 마약 조직의 두목으로 체포되어 종신형을 선고받았음. 그는 억울했고 이 사건은 검사가 증거를 조작하고 판사와 불법 선고 거래를 해 승진을 하려는 계략이라고 생각했어. 그는 무고로 풀려날 줄 알았으나 재판은 지고 옥살이는 계속됐지. 풀려날 수 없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법을 공부하기 시작해. 관련된 법서적을 읽고 동료 수감자의 항소를 도와 실전 경험을 쌓아가 어느 날 자신과 같은 혐의로 들어온 수감자의 항소장을 대신 작성해 그 수감자의 유죄 판결을 뒤집어버렸어. 이로 인해 생긴 판례에 따라 자신도 무죄라고 주장했어. 결국 그는 옥살이 7년 만에 자신이 받은 종신형을 무효로 만들었어. 여기서 끝이 아니야. 그는 자신을 조사한 형사와 검사가 불법 수색, 허위 증언 유도, 허위 보고서를 작성한 사실도 모두 밝혀내. 이로 인해 형사는 유죄 판결을 받았고 검사는 자살, 판사는 직위해제가 되었어. 이후 2007년 마이애미에서 로스쿨을 졸업하고 2008년엔 변호사 취득을 해. 여기서 끝인 것 같지만 그 자격증을 인정받기까지 9년이나 걸렸어. 2017년 뉴저지 대법원에서 변호사 자격을 취득할 때까지 뉴저지 변호사위원회에서 무려 9년 동안 조사를 받게 되었지. 오랜 기간 안 주려고 버틴 거지. 결국 그는 미국 역사상 최초로 유일하게 종신형을 선고받고 석방된 자기를 유죄로 만든 법원에서 공식 변호사가 되었어. 이 이야기는 아이작 인생을 각색합니다. For Life로 나오기도 했어. 이것은 옳게 된 정의가 살아있는 감동 실화야.